오빠 그 한예종 무용과 후배 데뷔한 거 알아요? 오빠 그 한예종 무용과 후배 데뷔한 거 알아요?
진짜?
그 올데이 프로젝트의 타잔이라고.
몇 학번인데요?
그러니까 20?
07인데 남남이지, 완전 남남이지. 근데 07 대 20인 거잖아요.
20도 아닐걸요? 더 뒤일걸요? 후배에게 한마디. <laughs>
그게 내가 한예종을 너무 안 다녔어요.
한예종 무용과 후배에게 한마디.
그러니까 올데이 프로젝트의 타잔.
네,
자, 갑니다. 자, 올데이 프로젝트의 타잔. 앞으로 힘내고 우리 같은 아이돌로서, 나는 아이돌이었지만 같은 아이돌로서 열심히 건강하게 활동하길 바라. 왜? 왜?
아니,
이걸 원한 거 아니야?
귀여워.
이 정도 이게 귀엽잖아. 자.